전라남도는 이 년 전부터 블루 이코노미 사업을 역점적으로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올해 사업이 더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청정 전남의 블루 이코노미 추진을 위한 국비 예산도 대거 확보가 됐는데요. 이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남의 블루 이코노미 전략을 송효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도 블루 이코노미 사업에 전력을 쏟기로 했습니다. 블루 이코노미 사업의 다른 말은 청색경제. 작게는 해양자원에 해를 끼치지 않고 지속가능한 경제 성장을 이뤄내고 일자리를 만드는 경제사업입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전남의 새천년 비전으로 블루 이코노미를 앞세웠습니다. 전남의 높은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을 가진 에너지와 관광, 바이오, 미래 운송기기와 농수산, 스마트시티 등 육 대 프로젝트를 선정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올해 전라남도가 확보한 국비 예산은 일조 육천팔백구십팔억 원입니다. 지난해보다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사천육백십삼억 원을 더 확보한 것. 전남은 확보한 예산을 통해 현재 추진 중인 육 대 프로젝트별로 사업 성과를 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우선 에너지 분야에서는 에너지 대전환 시대, 그린 뉴딜을 선도할 수 있도록 초대형 풍력 실증 기반 사업과 저압직류 핵심기기 인증 지원 기반 구축, 지능형 저압직류 핵심 기술 개발 등 스물세 개 사업에 팔백구십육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전남의 풍부한 재생에너지 자원과 에너지 융복합 밸리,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를 기반으로 그린 뉴딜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관광 분야에는 한국정원문화원과 국립현대미술관 진도분관, 국립나주박물관 디지털 복합문화관 건립을 비롯해 흑산공항 건설과 영산강 유역 마한문화권 조사 연구 등 서른세 개 사업에 일조 천칠백삼십삼억 원을 들여 남해안권 관광 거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바이오 분야는 국립심노혈관센터와 화순 바이오헬스 융복합 지식센터 설립, 첨단 정밀의료 산업화 플랫폼과 백신 글로벌 산업화 기반 구축 등 열여덟 개 사업 오백칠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미래 운송기기 분야는 이모빌리티 특화 지식산업센터 건립 등 스물다섯 개 사업에 팔백이십구억 원을 지원해 그린에너지 기반 미래 운송기기 산업을 차질 없이 육성할 방침입니다. 기후변화에는 어촌 뉴딜과 신소득 유망 아열대작물 실증센터, 수출 전략형 김가공센터 육성, 스마트팜 빅데이터 센터 등 스물한 개 사업 이천오백십구억 원을 들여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시티 분야 사업인 영암해남 기업도시 진입도로 개설공사 등을 통해 새로운 생태도시 조성을 위한 기반을 갖출 예정입니다.
전라남도의 무한한 잠재력과 정체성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발전시키고 생명의 땅 으뜸 전남을 실현하겠습니다.
전라남도는 블루 이코노미 사업을 바탕으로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도정 역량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